양꾼 한번 가볼까요? 양꾼도 한번 해보자. 양꾼 이번에 버전이 두 개가 있더라고. 중국 친구들 버전이 있고 다른 지역 친구들 버전인데, 중국 친구들은 다 그냥 value 버전으로 가져왔고. 아, 개사기 덱이야 이거? 야, 근데 왜 랭크에서 양꾼 만난 적이 없어? 전님 양꾼은 고수용이에요. 알았어요. 저도 찍먹 좀 해볼게요. 야, 이 덱은 멀리건 뭐 제일 많이 가져가냐? 아, 저거 켈, 그 뭐야, 켈레서스 들고 가야 되네. 어, 일단 나이엘 좋고요. 와, 대박. 노아수의 낙사 처음 봐. 콜리페로랑 고독 쓰는 올스펠이 있어요. 콜리페로를 쓴다고? 콜리페로 그 팔코 변신시키는 애 개말하는 거 아니야? 그걸 쓴다고?
하, 생명이 번성하면
던님 정규한 거 몇 년 만에 본 듯하네요. 너무 오랜만에 오신 거 아니에요?
바로 삼죠.
그래도 올해도 몇 번 하긴 했었는데. 종종, 종종 하긴 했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이게 나와야지. 이걸 하고 얘를 해서 버프를 더 줘야 되나?
살 수 없어요.
보통 알레리알 제일 먼저 깔긴 함. 아, 그래요? 다행이네. 똑바로 골랐네 그러면. 와, 그냥 랜덤 악마 뽑는 거 봐. 개고수다. 음, 음.
자매들이 내 본능이 적을 사냥할 것이다.
얼려놔.
살 수 없어요.
아, 그럼요. 얼려놔야죠. 아, 이거 전턴에 계산 다 해놨지. 얘 고를 때 이미 사마나 플레이. 저 그 정도는 할 줄 알아요. 아이, 아이, 사람을 너무 민망하다, 민망해. 아니, 이거는 이거 당연히 해야 되는 거를 이거. 근데 얘가 어떤지를 모르겠네. 이거 좀 귀찮긴 하다. 오호짜리. 속보 페이커 맥도날드 광고 모델 발탁. 캬, 대, 대상혁. 온 세상이 대상혁이시다.
<laughs> 탑 하나 더 파괴했어.
이거를 써봐야겠는데? 얘를 먼저 봐야 되나?
저을까요? 흔들까요?
캬. 지리긴 해. 잘해. <laughs> 잘해 아주.
살 수 없어요. 아무도 숨지 못하리.
기깔난다 기깔나 그냥. 아 근데 나 저 덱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긴 하네. 실바나스. 모든 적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 아 나중에 그니까 이걸로 광역 육 뎀이구나. 핸드 이러면 미리 데미지 플랜이냐. 그럴 수 있죠. 요걸로 이제 삼 데미지 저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도 육 데미지 나오면 좋고. 데미지 지리긴 하겠다.
그림자가 더욱 늘어진다.
물약 잘 넣어놨다. 발견복사 그립타 십이 뎀 뽑으면은 one turn kill이에요. 아 다음 턴에 그냥 냅다 이거 하라고? 와 뭐지? 아니 근데 그게 나와야 킬각 아니야? 어차피 근데 그냥 얘는 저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하고 발견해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육 뎀이 나오면 킬각이라서. 아니다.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근데
강력한 영혼 값을 매길 자 누구냐고?
와우 개잘해.
새로운 발견인가? 새로운 발견인가?
아! 핸드가 저거였네. 까비.
아무도 숨지 못하리라.
자가 더욱 늘어진다.
어 뭐야, 잠, 잠깐 튕겼었나봐 그냥. 어이씨.
다 실수하면 배우는 거야.
이러면 한 턴 뒤에 해야겠다, 다음 턴에. 왜냐하면 십이, 이십사에 저거니까. 안 탔으면 킬각이었잖아. 미안. 이러고 이거 하고
얼어라, 부서져라.
빠라바바 빠라밤 빠라바밤. 야, 근데 그냥 이거 뽑는 실력이 중요한데? 지리네. 왜 사기 덱인지 아시겠죠? 아니 뭐 근데 이 덱은 왜 사기인지는 알고는 있지. 이거 뭐 이번에 나온 덱도 아니잖아 사실. 그냥 요것만 추가된 거잖아, 설화만. 왜 수호의 부적인데 데미지를 주나요? 상대를 죽여서 우리를 수호하는 겁니다. 수호가 꼭 방어도가 올라야 수호의 부적이 아니에요. 상대를 죽이면 되잖아. 설화 추가되기 전에 이 정도 아니었다고? 근데 사실 나 설화 추가된 그 체감을 솔직히 잘 못하겠는데. 아직 첫 판이라 그런 걸 수 있지만.
그림자가 더욱 늘어진다.
실바나스가 필드 날먹이 돼서 좋다. 아, 아까 그건가? 저거 이제 랑가리 실바나스 해가지고 실바나스로 이제 계속 날먹하면 이제 저게 돼가지고 그런 건가? 양조사까지도 있어서. 아, 아, 그러니까 양꾼이 원래 그게 좀 안정성이 떨어지는 이유가 광역기 같은 게 좀 애매해서 그런 건데, 이게 딜카드가 또 낭비되니까 그래서 그런 건데.
실수하며 배우는 것. 충만한 창조.
음, 주술사 무섭다. 이 덱 주술사 막기 좀 빡셀 것 같은데? 어, 야, 근데 이렇게 나오면 또 다르긴 하지. 왜냐하면 주술사가 일 마나 이 마나 솔직히 템포 다 땡기면 삼 마나에 올라오는 템포를 누르기가 양꾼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
얼어라, 부서져라.
이렇게 해서 그냥 약간 교환하자는 마인드로 하고.
하, 생명이 번성하며 하늘은 맑고 여기 새터로 삼죠.
던님 하스스톤 월드 챔피언십 이 일 남았는데 보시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 혼자 방송 안 키고는 볼 텐데 방송 키고 같이 보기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자매들이 내 본능이 적을 사냥할 것이다. 살 수 없어요.
무섭다. 벌써 이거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숨이 막힌다. 와, 말이 되냐고.
모크라타를 위하여.
크악! 너무 아파. 크악.
국왕의 망치여, 내게 오너라.
진짜 지랄이 나버렸다.
저을까요, 흔들까요? 모크라타를 위하여.
으아, 씨. 원래 얼리는 거 찾고 싶었어. 얼리는 거 찾으면서 요걸로 이렇게 딱 정리하고 그런 걸 원했는데 얼리는 건 나오지 않았고 아쉬운 거죠. 아, 근데 빡세다. 아니, 진짜 그냥 아까 주술사 해봤을 때 상대가 언제 이 파워 커브가 올라가는지를 아니까 아 벌써 숨 막히잖아.
사전에 헛걸음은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
이 미친 인간들 그냥. 허허.
나는 기다리지 않아. 한잔 더 드릴까요? 모크라타를 위하여.
와, 개빡세다. 몇 대를 쳐맞는 거야? 굳이 쳐야 되냐고? 이번에 별소턴이라 한 장에 별소 발리는 거는 안 아픈데 방금 육육짜리 두 마리에 별소 발리면은 견적이 좀 빡센 듯? 그래가지고
내 눈에 불씨, 저주받은 성.
필드를 좀 약하게 하고 싶어서 한 거죠. 양조사!
자매들이여, 내 화살이 적을 꿰뚫을 것이다.
한잔하지, 친구.
아무도 숨지 못하리라.
야, 근데 이렇게 보면 날먹이긴 하네. 진짜 이거 하면 날먹이긴 하네. 베리사까지 낼 턴만 있었더라면.
나 도적 아닌데 이 정도면 슬슬 소멸 줘도 되지 않을까.
아, 근데 진짜 소멸 요즘은 턴 잘 안 나올 수도. 아이씨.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새로운 발견인가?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그냥 별소 발리면 게임 오버인데 근데.
바람이여.
아, 지지 수고요. 하, 그냥 죽었네. 요즘 꾸준히 안 하신 것 같네요 라고 하면 심한 말이냐고? 어, 뭐 맞는 말이지.
악몽으로부터 도망칠 수는 없다.
정규전은 내가 꾸준히 하진 않았지. 들쑥날쑥하게 하긴 했으니까. 야, 아까 그 친구네. 앨리스 갈면 안 된다고? 왜? 와, 정찰병 가져가면 좀 어지럽겠다 이거. 앨리스 때문에 많은 걸 포기한 리스트라고요? 아, 그래? 이 덱은 앨리스를 안 들고 가면 저거야?
자매들이여, 내 본능이 적을 사냥할 것이다. 자매들이여, 내 본능이 적을 사냥할 것이다.
어차피 뽑았으니 좋았어. 아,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 또. 그건 또 아니긴 해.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와, 이걸 이렇게 템포를 당긴다고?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음, 안 돼. 이거 발견에 너무 많은 걸 태워버렸는데. 아, 랩터를 안전빵으로 그냥 골랐어야 됐나? 타협을 하지 않아서 또 이 천벌을 받아버렸네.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이게 건방진 플레이를 해버려서 이거 싸가지 밥 말아 먹었다. 안정성은 공격력 랩터. 알긴 알죠. 아, 왜냐면 아니 그래도 앨리스 안 써본 건 아니야. 나도 저거 많이 써봤어. 아, 근데 발견 양꾼이라서 한번 욕심 좀 부려봤는데 역시 그러면 안 됐다. 너무 건방졌다. 조졌어요, 조졌어요. 오늘 이 부 있나요? 이 부? 이 부 투기장 할 수 있습니다. 이 부 투기장.
하, 생명이 번성하며 하늘은 맑고 여길 새터.
와, 씨. 아니 왜 이 부 투기장이 왜 이 부 투기장 무시해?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새로운 발견인가?
하, 생명이 번성하며 하늘은 맑고 여길 새터로 삼죠.
새로운 발견인가?
발견양 발견은 통제된 자기 덱 안에서의 발견이 강한 거고, 생양꾼 주문 발견은 구려요.
새로운 발견인가?
그래서 잠에도 발견 먼저 하는 게 좋음.
아하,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또 배웠어. 오케이, 좋았어. 덕분에 배웠어. 아, 그러네. 이 덱은 양조사가 없구나. 그래서
저을까요? 흔들까요?
으.
자매들이여, 내 화살이 적을 꿰뚫을 것이다.
그냥 죽어. 제발 죽어 죽어 죽어. <laughs> 제발 죽어. 죽어버리렴. 실력 덱 하니까 삐걱댄다고? 그 정도야? 아니 그렇게 별로였어? 방금? 아니 잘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길래? 와 졸라 봐야, 봐야 알겠는데? 아니 이게 잘하는 집 맛을 안 먹어봐가지고 내가 이게 아 이 맛이 아닌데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걸.
팔백이 번째 바위야? 수줍음에 잘 왔어.
아 이 집 이 맛 그게 아닌데요? 그거 잘하는데 가서 먹어본 적이 없네 이거 아니야 지금.
던님 사이클 도적으로 기강 한번 잡고 가죠.
아 사이클 도적은 나 진짜 그거는 이제 그 뭐야 거의 뭐 카레로 똥을 만드는 <laughs> 수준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수 있어요. 팔에 팔에 육 데미지. 자 여러분 삼 데미지 뽑고 킬각입니다.
저을까요? 흔들까요?
지지.
안 무서워. 정글 재밌어.
자, 딱코 딱댐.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하... 아니 맛 괜찮네 왜. 그 그래도 집에서 밀키트로 끓여 먹는 라면 정도 맛은 나오는구만. 뭐 어디 가서 얼마나 그 뭐 그 미쉐린 미쉐린급 어 맛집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야 집에서 먹으면 이 정도면 됐지 왜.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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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is dream forever.